저희 주규지TV 준미
유미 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밀웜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지금 허물벗나면 지금 얘네들이 살아있긴 한데 지금
아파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뚜껑을 꺼내서 이쪽으로.
지금 뭔가 아래에서 가시 같은 게 두 개가 돋았습니다. 진짜로 제가 봤어요.
어디요? 어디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 아래를 보세요. 가시 같은 게 하나 나 있죠?
났어요. 지금 진짜 났어요.
이게 꼬리 같아요. 꼬리에 그 뾰족한 그 현상 같은데 그 뾰족한 거.
거기 말고요. 여기요.
자, 보이시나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밀웜 소개인데요. 이 밀웜은 성충이 되면은 하늘을 납니다.
근데
하늘을 날아요. 알죠? 이렇게 납니다. 펄럭펄럭 날아요. 벌레처럼.
그리고 알은
아, 앉아요. 짐이 앉아요. 짐이 앉아요.
몇 개,
아니, 그냥 앉아요.
알은 몇 개쯤 남냐면 200개를 낳습니다.
나 총. 아, 괜찮아요. 총은 좀 이따 드릴게요.
무려 200개나 알을 낳습니다.
어디 가세요?
지금 이게 큰 밀웜이 슈퍼 밀웜이라는 거고요. 작은 밀웜이 그냥 일반 밀웜. 슈퍼 밀웜은 그냥 그냥 진짜로 슈퍼맨 밀웜이 아니라 그냥 몸집이 커가지고 슈퍼 밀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면 주세요.
그 요 작은 밀웜들로 군애라는 애벌레 아니 뭐지 밀웜 과자를 팔고 있거든요. 이거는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할머니들한테 좋다고 해요.
지금까지 밀웜 설명이었습니다. 구독을 안 하면 우리의 총을 맞게 될 것이다. 빵이야!